개그우먼 박나래 전 매니저들에게 폭언 술자리 강요상해 혐의로 피소됐어. 술을 마시기 싫다고 술잔이 날아오고. 이 한 문장이 지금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어. 그리고 약 1억 원 가압류까지 걸렸어. 전 매니저들은 말했어. 24시간 대기했어. 집안일까지 맡았어. 파티 뒷정리까지 했어. 심지어 가족 심부름, 병원 예약, 대리처방, 식자재 구입, 주류 구입. 매니저가 아니라 그냥 가사 도우미처럼 쓰였어라고. 가장 충격적인 건 이거였어. 술 못 마시겠다고 했더니 술잔을 던졌어. 그걸로 다쳤어. 다고. 말 그대로 상해였어. 그냥 기분 나빠서 던졌다는 거야. 그리고 진행비 정산? 회사 일하면서 쓴 비용도 못 받았어. 정산 요구하니까 돌아온 답은 뭐였는지 알아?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 라고. 그래서 매니저들은 결국 결정했어. 1억 손해배상 소송, 부동산 가압류, 형사 고발. 수사도 시작됐어. 특수상해, 의료법 위반, 대중문화산업법 위반 혐의로 경찰이 입건했어. 소속사? 검토 중입니다 하고 아직 아무 말도 없어. 이 사건 때문에 촬영도 취소됐어. 내년 1월 방송 예정이던 예능도 멈췄어. 그런데 정말 이런 사람이었어? 박나래가 하지 않았든 매니저들이 사실이든 거짓이든 진실은 숨길 수 없어. 다 드러나게 돼 있어. 우리는 지켜볼 수밖에. 사실이 드러날 때까지 판단은 금물.